안녕하세요. 답답해서 내가 가르치는 ArcGIS, 오늘은 제이십구 강 Proximity Tracing Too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배웠던 차임 tool, search tool하고 마찬가지로 ArcGIS Pro Proximity Tracing Tool이라고 구글에 검색하시면은 제일 첫 번째 아크지아이에스 닷컴 홈 아이템에 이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Esri에서 이렇게 tool을 만들어서 제공을 해줬는데, 마찬가지로 zip 파일이라서 다운받으셔가지고 압축 편한 데다가 풀어두시고요. tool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설명은 여기 링크 클릭해서 보시면은 이러이러하다, 그리고 tool 안에 있는 뭐 설정 같은 게 뭘 의미하는지 이렇게 설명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보여드리기 전에 이게 뭘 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링크 차트를 사용해 가지고 발견을 했든 아니면 survey를 통해서 발견을 했든 뭐 누군가가 코로나에 감염이 됐어요. 그리고 그 사람의 동선을 파악을 해가지고 누구와 접촉을 했고 누가 또 감염 가능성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에 A, B, C, D 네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C가 감염이 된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X축을 시간으로 놓고 Y축을 그냥 공간으로 뒀을 때 이렇게 같은 시간에 A하고 B는 같이 있었지만 C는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감염될 가능성이 없죠. 그리고 다음 시간으로 가면은 아직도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감염될 가능성이 없고, 이제 다음 시간으로 가면은 B와 C가 같은 시간대에 감염 가능한 거리 안에 있는 거죠. 같은 공간에. 하지만 A는 아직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A는 그냥 냅둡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으로 가서 이제 B가 감염이 돼서 걔 자기 원래 살던 지역으로 넘어갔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A하고 또 만나서 가까운 거리에, 그래서 A가 감염이 되는 거죠. 그리고 C는 자기 할 일 그냥 계속하면서 지내다가 옆 동네에 살던 D가 이렇게 와가지고 C 가까이에 있었어요. 그래서 감염이 된 다음에 다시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tool 자체가 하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냥 시간대별로 있는 포인트들을 각각 쪼개놔가지고 각 포인트당 다시 버퍼를 줘서 만약에 겹치는 게 있으면은 그냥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tool을 이제 ArcGIS Pro에서 직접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ArcGIS Pro 열으셔가지고 Folder Connection 다운받으신 tool이 있는 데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D 드라이브에다 해놨기 때문에 D 드라이브 샘플 연결하겠습니다. 연결이 된 상태에서 열어보시면은 차임 tool과 마찬가지로 document에 샘플 데이터가 있고 여기 toolbox에 tool이 있습니다. 일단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데이터로 zoom in을 하시면은 이게 시애틀에 있는 샘플 데이터예요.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하는지 보려면은 attribute 테이블 열어보시면은 이제 그 지피에스 정확도, 그리고 user 아이디, 그리고 timestamp, 언제 찍혔는지가 데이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 데이터를 이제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Appearance Symbology 가셔가지고 Unique Value 해서 user가 어떻게 다녔는지 이런 식으로 색깔을 한번 바꿔보고요. 그 다음에 필요없는 심볼 없애고 Format All Symbol 가셔가지고 저는 삼 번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뒤로 한번 더 가신 다음에 color scheme을 원하는 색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세트 일 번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데이터에서 감염이 된 사람이 일 번이에요. 그래서 일 번을 좀 특별하게 추가하기 위해서 심볼 클릭하시고 property 여기 structure 가신 다음에 Add Symbol Layer, Marker Layer 이렇게 해가지고 이 동그라미를 선택하신 다음에 template 숫자 그리고 이거를 V로 바꿀게요. 그리고 글자 색깔 하얀색으로 바꾸고 포인트도 크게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차별화를 해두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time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time, layer time, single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 순으로 데이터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 property 창 띄우는 거는 그냥 layer를 더블 클릭해도 나오고요. layer를 우클릭한 다음에 제일 밑에 property를 선택하셔도 나옵니다. 여튼 이제 time slider가 생겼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는 삼십 분 단위로 재생을 해볼게요. 그럼 지금 일 번하고 이 번이 한번 만났고 이제 또 밤이고 새벽이 되니까 아무 일이 없어요. 이렇게 쭉 지나가가지고 다음날 오후까지도 뭐 별일이 없고 사월 일 일, 사월 일 일 오후에 다시 사람들이 싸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여기 시계 클릭하시면은 모든 데이터가 다시 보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 tool을 가지고 대충 보니까 일 번이 보라색, 주황색, 초록색, 파란색하고 어느 정도 겹칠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노란색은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분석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운받아 놓은 지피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Proximity Tracing Tool 더블 클릭해서 열으신 다음에 input에다가 데이터 넣으시고 entry 아이디 필드, user 아이디, 그다음에 저희가 관심 있어 하는 거는 user 일 번이니까 user 일 넣으시고 분석 시작은 데이터 보시면은 한 사월 일 일부터 해도 될 것 같아요. 사월 일 일 클릭하시고 distance를 저희는 이 미터 안에 그리고 삼십 초 이상 같이 머물렀을 경우 내지는 삼십 초 이내에 시간에 같은 공간에 있었을 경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gap tolerance하고 trace 그리고 advanced 이렇게 있는데 gap tolerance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핸드폰으로 데이터를 어, 추적했을 경우에는 이게 지피에스의 시간 보내는 게 앱마다 좀 달라요. 십 초마다 보내는 게 있고 뭐 오 초마다 보내는 게 있고 일 초마다 보내는 것도 있고 그래서 같은 공간에 있다 하더라도 이게 점이 안 찍힐 수가 있어요. 같은 공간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 tool 설명에 보시면은 파란색이 정보를 이렇게 전송하는 횟수하고 빨간색이 전송하는 횟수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잠깐 만났지만은 그리고 같은 공간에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 갭이 시간 차이가 이거는 뭐 십 초, 이거는 십오 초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공간에 삼십 초 이상 안 있었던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gap tolerance라는 걸 넣어가지고 오 분 안에 이렇게 있는 모든 점들을 하나의 이벤트로 묶어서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면은 물론 에러가 생길 수도 있어요. 말 그대로 정말로 한번 만났다가 다시 멀어졌다가 다시 만난 경우일 수도 있는데 혹시나 공간에 따라 가지고 그냥 같은 공간에 있을 수 있는 확률이 좀 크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gap tolerance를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ArcGIS Pro로 돌아가서 이 상태로 tool을 한번 돌릴게요. 자, 이제 나온 결과값을 볼게요. 일단 이 파란 점 보시면은 이게 저희가 관심 있어하는 user 일 번, 그리고 일 번이 사 번을 만났고요. 사 번이 오 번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일 차 감염, 이 차 감염 이렇게 나오는데 데이터하고 만약 비교를 해서 보시면은 여기에 zoom in 해가지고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에 사 번 user, 일 번 user 이렇게 만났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가보시면은 오 번 user하고 사 번 user가 이렇게 만났습니다. 그래서 누가 같은 공간에 같은 시간에 있었는지를 이렇게 확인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 trace라고 있는데 trace는 이것도 symbology 일단 바꿀게요. 일단 먼저. 그래서 뒤로 한번 가셔서 import symbology, 그 다음에 저희가 설정했던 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race만 틀어놓으면은 일 번하고 사 번하고 오 번 저희가 감염된 사람들만 데이터가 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timestamp가 있는데 이렇게 date field 쓰셔가지고 틀어보시면은 어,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지나갔죠? 십오 분으로 바꿀게요. 그래서 틀어보시면은 일 번이 일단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사 번하고 접촉을 해서 사 번이 감염이 됐어요. 그럼 이제 사 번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동선을. 그리고 이렇게 쭉 가다가 사 번이 오 번을 만나서 감염이 됐기 때문에 오 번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이거를 보여주는 게 trace예요. 그래서 여기 저희가 사용했던 지피툴 보시면은 trace 만드는 게 이거예요. 이게 옵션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설정 안 하셨으면 이 layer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tool 마지막으로 Advanced에 Attribute Constraint이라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실내에서 블루투스로 지피에스 데이터를 받는다고 할 경우에는 이게 건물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높이라든가 어떤 건물에 있는지 그런 데이터를 지피에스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다 추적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원하는 건물만 내지는 같은 층에 있는 사람만 이렇게 제한적으로 해서 분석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건데, 저희가 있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사용할 만한 필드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일단 복사를 해서 한번 샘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ata export 다음에 샘플이라고 할게요.
음, 아, 이거 time enable 해가지고 다 안 나오는데 이거 time slide 했을 때 이 정도 시간이 설정돼 있잖아요. 그럼 이 정도 데이터만 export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를 다 받고 싶으실 때는 time enabled 이거 끄신 다음에 export 해주시면은 모든 데이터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샘플이라고 할게요. 제가 딴 걸 하다 와가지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여기 복사해둔 데이터에다가 제가 팀이라는 필드를 하나 새로 만들었어요. 타입은 숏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 번하고 사 번만 필터를 해가지고 팀 일이라고 설정을 할게요. 여기 Select by Attribute 선택하시고 Selection, New Selection에 Expression, User 아이디가 일 또는 오로 바꾸신 다음에 user 아이디가 사인 것만 골라주세요. Apply, OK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에서 user가 일 번하고 사 번인 것만 사백구십구 개가 선택이 돼요. 이 상태에서 team Calculate Field 그리고 일이라고 apply를 할게요. 그러면은 일 번하고 사 번은 팀 일이 돼요. 이 상태에서 스위치 하신 다음에 그러면은 이, 삼, 오, 육 번이 선택이 되겠죠. 팀 Calculate Field 이거는 이 팀이라고 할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더블 클릭하셔서 time, single time 아까랑 똑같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지피투를 한번 더 돌려볼게요. 그래서 돌렸던 거 다시 선택하셔가지고 똑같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Advanced 여기다가 아케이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드는 팀을 써주세요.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은 같은 팀인 것만 선택을 해서 필터링을 해줍니다. 똑같이 run을 클릭하시면은 이제 똑같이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는데 tracing point를 보시면은 아까는 일 번, 사 번, 오 번이 있었지만은 이번에는 일 번하고 사 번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constraint을 같은 팀에 한해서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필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Proximity Tracing Tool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코로나 관련된 강의는 오늘까지 이렇게 해서 네 개를 했는데 잠깐 쉬고 나중에 또 뭔가 중요한 게 생기면은 한두 개 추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